저는 이십 년간 자궁질환을 진료해왔습니다. 자궁근종, 자궁선근증 등 자궁에 혹이 있는 분들 진료를 많이 하고 있죠. 이분들 중에서 원장님, 저는 몸에 혹이 잘 생기는 체질인가 봐요. 자궁에만 혹이 있는 게 아니라 몸 여기저기서 혹이 잘 생겨요. 혹이 잘 생기는 체질이 따로 있나요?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자궁질환이 있는 분들 다른 곳에 혹이 어디 있나 보면 가장 많은 곳이 난소, 유방, 담낭, 대장, 간 등입니다. 어떤 연관이 있길래 자궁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기관들에서도 혹이 잘 생길 수 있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우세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궁에 발생하는 질환은 거의 대부분 에스트로겐 우세증에 의해 발생합니다. 바이러스가 원인인 자궁경부암도 있긴 합니다만 이 역시 에스트로겐 우세증 상황에서 더 진행이 잘 된다고 연구돼 있죠. 에스트로겐 우세증은 자궁뿐 아니라 유방, 난소, 대장, 간, 담낭 등에도 혹을 유발할 수 있어요. 에스트로겐 우세증이 각 장기에 어떤 영향을 줘서 혹을 유발하는지 알아보고 에스트로겐 우세증의 원인과 개선 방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방에 생기는 혹 중에서 악성, 즉 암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에스트로겐 의존성이고 양성 종양 중에서 섬유선종 역시 에스트로겐 의존성입니다. 에스트로겐 의존성이라는 것은 에스트로겐의 자극을 받아 혹이 성장한다는 뜻인데요. 유방의 종양세포에 있는 에스트로겐 수용체가 에스트로겐과 결합하여 이 세포 성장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체내 에스트로겐이 너무 과잉돼 있거나 에스트로겐을 견제할 프로게스테론이 부족해지면 유방에 양성이든 악성이든 혹이 생기기 쉬워지는 것인데요. 그래서 유방암 치료약 역시 에스트로겐을 억제하는 약들이죠. 난소는 생리를 하는 가임기 동안 이 에스트로겐을 직접 분비하는 장기인데요. 난소 역시 에스트로겐 과잉에 의해 종양이 발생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기능성 낭종이라고 해서 생리 주기 동안 호르몬의 변화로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혹이 있는데요. 병원에서 난소에 혹이 있는데 곧 없어질 수 있다 이렇게 들으신 적이 있다면 그건 대부분 기능성 낭종으로 보시면 됩니다. 에스트로겐 과잉은 난소에 이런 기능성 낭종이 생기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대개는 자연 소멸되긴 합니다만 이 크기가 크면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고 성관계가 있을 때 강한 물리적 자극에 의해 터져서 심한 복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기능성 낭종과 달리 자연 소멸되지 않는 난소 종양 중에서 혹 안에 혈액이 차 있는 것을 자궁내막종 혹은 초콜릿 낭종이라고 하는데요. 암은 아니지만 심한 생리통과 골반염증을 유발합니다. 자궁내막종은 에스트로겐 과잉에 의해서 발생하고요. 난소에 생기는 양성 종양 중 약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할 정도로 흔합니다. 난소에 생기는 악성 종양, 즉 난소암 역시도 전체 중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에스트로겐 수용체를 가지고 있어서 에스트로겐 과잉 상태는 난소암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죠.
에스트로겐이 여성의 생식 호르몬이기 때문에 자궁, 난소, 유방 등의 생식기관이야 당연히 에스트로겐 영향을 받을 수 있겠지만 간 역시 과잉 에스트로겐에 의해 혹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은 잘 모르실 겁니다. 여성의 몸에 쓰이고 남은 에스트로겐은 간으로 운반되어 처리됩니다. 간은 에스트로겐을 분해해서 물에 녹는 성분은 신장으로 보내 소변으로 배출하게 되고, 물에 녹지 않는 성분은 담즙에 섞어 대장으로 보내 대변으로 배출시키는데요. 그런데 에스트로겐이 과잉 상태가 되면 간에서 빨리 해독하지 못하고 이 간에 축적될 수 있겠죠. 간에서 축적된 에스트로겐은 간 세포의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해서 이 종양세포의 성장을 촉진하게 됩니다. 양성종양 중에서는 간 선종이 에스트로겐 의존성입니다. 대개 피임약이나 에스트로겐 성분의 호르몬제를 복용 중인 여성에게 잘 생기죠. 그리고 간암 중에서 가장 발병 비율이 높은 간세포암의 일부도 에스트로겐 과잉에 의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간에서 만드는 담즙을 담아두는 담낭도 에스트로겐 과잉의 영향을 받는데요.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직접 받는 질환은 담석증입니다. 담석은 담즙 중 콜레스테롤이 딱딱하게 굳어서 생기는데요. 과도한 에스트로겐은 담즙 중 콜레스테롤 함량을 증가시키고 담낭 운동성을 감소시켜서 담석증을 유발하죠. 그래서 담석증은 에스트로겐 분비가 많은 임산부나 에스트로겐 성분의 호르몬제를 복용 중인 여성에게 잘 생깁니다. 담석증 정도로 뚜렷한 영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과잉 에스트로겐은 담낭 안쪽 점막 상피세포의 비정상적인 성장을 자극해서 담낭 용종, 즉 폴립에 간접적으로 기여하기도 합니다. 대장에 생기는 용종이나 대장암은 체내에서 생기는 에스트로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만 외부에서 들어오는 환경 호르몬, 즉 제노에스트로겐과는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노에스트로겐인 프탈레이트와 비스페놀 A에 대한 연구를 볼게요. 지금 보고 계신 논문은 소변에서 검출되는 프탈레이트 농도를 건강한 사람군, 대장의 선종이 있는 군, 그리고 대장암이 있는 군으로 나눠서 비교한 내용입니다. 대장 선종은 대장 점막에 생기는 용종의 한 종류인데 나중에 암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있는 용종이죠. 비교를 해봤더니 선종이 있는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에 비해 소변의 프탈레이트 농도가 두 배, 그리고 대장암이 있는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에 비해 소변의 프탈레이트 농도가 열 배 높았다는 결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논문은 또 다른 환경 호르몬인 비스페놀 A 노출이 종양 성장과 관련된 단백질인 지오엘피에이치 쓰리 발현을 상향 조절하여 대장암 세포의 증식과 이동을 상당히 촉진한다는 것을 밝힌 내용입니다. 두 논문 모두 제노에스트로겐이 대장의 선종이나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죠.
체내 에스트로겐 우세가 자궁, 난소, 유방, 담낭, 간, 대장 등의 혹을 만드는 유발 요인이라는 것을 알았는데요. 이런 에스트로겐 우세가 생기는 경로 다섯 가지를 가볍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 체내 지방세포의 증가입니다. 지방세포에서는 안드로겐을 에스트로겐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지방세포가 늘어 비만한 여성들은 에스트로겐 우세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둘째, 간의 에스트로겐 분해 능력이 떨어져서입니다. 과도한 음주, 과도한 설탕과 과당 섭취, 수면 부족, 양약이나 영양제 과잉 복용 등으로 간의 기능이 떨어지면 에스트로겐 분해 능력 또한 저하됩니다. 셋째, 변비입니다. 간에서 분해된 에스트로겐의 지용성 성분은 담즙에 섞여 대장으로 내보내죠. 대변과 함께 배출되어야 하는데 변비가 있어서 장에 오래 머물다 보면 재흡수될 수 있어요. 넷째, 환경 호르몬 즉 제노에스트로겐이죠. 플라스틱, 비닐 등에 함유된 비스페놀 A나 프탈레이트 등의 제노에스트로겐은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 종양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장기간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분비되는데 이 코티졸은 프로게스테론을 원료로 만들어지는데요. 스트레스를 장기간 너무 많이 받게 되면 코티졸이 과도하게 합성되면서 에스트로겐을 견제하는 또 다른 여성 호르몬인 프로게스테론의 합성이 줄어들어 에스트로겐 우세증이 생길 수 있어요. 개선 방법은 이 원인과 반대로 생활 습관을 가지셔야겠죠. 체내 지방이 너무 많아지지 않도록 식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그러려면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기 위해 저탄고지 식단, 간헐적 단식을 고려할 수 있고요. 간을 피곤하게 하는 음주와 당분 섭취를 줄이고 대신 간의 분해 능력을 돕는 십자화과 채소나 해조류를 많이 드셔야 합니다. 환경 호르몬이 많은 컵라면이나 편의점 도시락 같은 초가공식품이나 배달 음식을 줄여야 하고요. 식이섬유, 물, 발효음식 등을 충분히 섭취하고 운동을 해서 변비를 개선해야 하며 스트레스가 늘 심하다면 규칙적 운동으로 높아져 있는 코티졸 수치를 낮춰야 합니다. 네, 그에 관한 좀 더 구체적 내용은 마지막에 나오는 영상 참조해 주세요. 저는 이십 년 넘게 여성질환을 진료 중인 김우성 한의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